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지난주 목요일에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항암을 받고 왔어요. 연말이라 그런지 병원에도 사람들이 무척 많아서 병상이 나기까지 세 시간이나 기다리고 겨우 자리가 나 항암을 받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다른 날보다 훨씬 많이 지치더라고요. 그래도 별다른 문제 없이 무사히 항암을 마쳤다는 것만으로 안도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인 십이월 삼십일일에 한 해 동안의 치료를 총정리해줄 씨티를 찍고 오는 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를 했습니다. 항암제 약효로 인해 조금은 무기력한 상태로 이천이십삼 년을 돌아보는데 묵직해지는 마음과 함께 눈물이 차오르더라고요. 슬픔의 눈물이라기보단 힘들었던 지난 시간들을 잘 견뎌내고 무사히 연말을 보내고 있다는 것에 대한 안도의 눈물, 스스로에 대한 대견함, 감사, 뭐 이런 감정이었어요. 정말 폭풍 같은 한 해였거든요. 그리고 슬며시 새해 소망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십이월 삼십일일도 무사히 맞이할 수 있길, 사랑하는 가족들과 딱 오늘만큼만, 딱 지금만큼만 행복하길. 참 소박한 꿈이다 싶다가도 제겐 결코 소박하지 않은 일이라 서글픈 마음이 가슴에 받쳤지만 그래도 오늘을 살고 있다는 것에, 내일을 희망하고 있다는 것에 감사했어요. 새해 계획들도 여러 세워봤는데 몇 가지만 얘기해보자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삼십 분 기도 명상하기, 하루 삼십 분 땀 흘려 운동하기, 자기 전 삼십 분 디지털 디톡스 독서하기입니다. 그 밖에도 엄청 많은 계획들이 있습니다만 사실 제겐 어떤 계획을 실천해 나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해 동안 마음의 중심으로 둘 문장을 골라봤어요. 아침에 그날 하루 무슨 일이 생기든 나의 허락에 의해서만 생긴다는 것을 온전히 믿고 나에게 의탁하라. 모든 날이 나의 계획과 나의 뜻대로만 이루어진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하지만 어떤 날은 실패도 할 거고 어떤 날은 좌절도 할 거예요. 그럼 그런 날도 그런대로 받아들이며 감사기도를 하고 좀 더 나은 내일을 희망하며 평화로운 잠을 청하는 것. 그렇게 주어지는 하루하루를 살아가 보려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새해 계획을 세우셨나요? 여러분의 새해 소망은 무엇인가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감사한 선물을 받았어요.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영상에 입고 있던 지퍼 맨투맨입니다. 병원을 오갈 때마다 잦은 피검사와 항암 치료로 주사 맞을 일이 많았는데요. 여름에야 옷이 간소하여 불편함이 크게 없었지만 날이 쌀쌀해지면서 옷이 두꺼워지니 옷을 매번 입고 벗기를 반복하기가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런 불편함을 정확히 파악하고 환우들의 편의를 위해 만들어진 감동스러운 옷이었어요. 케모포트를 사용하는 환자들을 위해 가슴 쪽에 지퍼를 달아두어 쉽게 열고 닫을 수 있고 양팔에도 지퍼가 달려 있어서 피검사를 할 때도 혈관 주사를 맞을 때도 아주 편하게 팔을 걷을 수 있더라고요. 게다가 옷감까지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새해 맞이 난생 처음 구독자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수정테이프를 시청해주시는 분 중에서도 저처럼 항암 치료를 하고 있는 환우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분들 중 두 분을 선정하여 리네아두 지퍼 맨투맨을 선물하고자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댓글로 새해 계획, 소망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잉? 특별한 계획과 멋진 소망을 아낌없이 나눠주세요. 두 분을 선정하여서 댓글로 연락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계획과 소망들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